아, 음, 음, 목 좀 풀고 할게요. 흐, 부, 붐이에요, 붐이에요, 붐이에요. 음, 시작할까요? 빠라바라바라밤. 어우야, 앞바퀴 쇼. 일단 말이죠, 음악부터 주세요. Yeah, 이천십이 빈폴과 당신의 콜라보레이션 First Player in London Project. Wow, 오늘 혀 바이브레이션 좀 되는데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을 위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옷을 만들 거예요. 어떻게? 일단 페이스북으로 go go! 자, 그곳에서요, 선수들에게 응원을 날려주세요. 욕소리나 악플 쓰는 사람은 이런 씨빠빠룰라 baby 기리지 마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선수단 단복의 안감에 이렇게 여러분의 응원이 새겨지는 거예요. 놀랍죠? 신기하죠? 설마라고요? 빈폴이라면 가능합니다. 선수들은 온 국민들의 응원이 새겨진 단복을 입고 런던으로 갑니다. 붐도 좀 데려가요. 경기 내내 우리의 응원이 힘이 돼서 이거 봐요. 금메달 쭉쭉 뽑아내, 쭉쭉 뽑아내.
대한민국 국가대표 화이팅!
언니! 형! 아저씨! 힘내세요!
오빠들, 저희들도 데려가 주세요.
싹쓸이 오너라 싹쓸이.
대한민국 깜짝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의 열정 뜨거 쭉 달려주세요. 저 붐도 올릴 거예요. 쏟아져 쏟아져 응원 쏟아져. 국가대표 선수들에게 힘을 주는 우리는 누구? We are first player. When I say Bean, you say Paul. Bean, Paul, Bean, Paul. <coughs> 어우, 어, 너무 달렸다. 아, 가만요.